안녕하세요. K-팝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DOYOURAM 와입니다. 작년 7월 데뷔한 뉴진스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는데요. 뉴진스의 노래는 상업적으로뿐만 아니라 음악성으로도 인정받아 최근 한국대중음악상에서 최우수 K-팝 노래, 최우수 K-팝 음반, 그리고 올해의 신인 부문을 수상하기도 했죠. 계속되는 뉴진스의 엄청난 인기에 뉴진스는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기도 했는데요. 데뷔한 지 1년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찍은 광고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뉴진스가 어떤 광고를 찍었고 어떤 효과를 가져왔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SKT 아이폰 14 프로. 뉴진스가 처음으로 받은 광고는 SK텔레콤의 아이폰 14 프로인데요. 그전까지는 드라마 환혼투의 예쁜 여주인공이었던 고윤정 배우가 모델로 있었죠. 통신사 광고는 소위 대세들만 찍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빠르게 트렌드를 따라가는 편인데요. 그래서 데뷔 약 2달 만에 통신사 광고로 첫 광고를 찍은 뉴진스를 많은 팬들이 신기해했죠. 거기에 뉴진스는 OMG 뮤직비디오에서도 하니가 자신을 아이폰이라고 표현하며 아이폰을 간접 광고해주었는데요. 여전히 OMG가 국내 차트 2위를 하고 있고 고윤정 배우가 몇 년간 SKT의 아이폰 시리즈를 광고한 것을 보면 뉴진스도 계속 SKT에서 아이폰의 새로운 시리즈를 광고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신사. 뉴진스가 그 다음으로 광고하게 된 것은 쇼핑몰 무신사인데요. 무신사의 글로벌 ambassador로 발탁되어 많은 제품들을 소개해 주었죠. 빠르게 뉴진스를 광고 모델로 선점한 무신사는 그 효과도 톡톡히 보았습니다. 무신사는 그간 남성복 쇼핑몰에 대한 이미지가 강했었는데요. 그러나 뉴진스를 광고 모델로 세우자 무신사의 여성 브랜드 제품 판매량이 증가했다고 하죠. 특히 뉴진스가 착용한 상품의 판매량은 이전과 비교해 3배가량 증가했다고 하고 뉴진스 멤버들이 착용한 상품을 확인할 수 있는 쇼케이스 페이지는 평균 대비 30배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메가스터디. 뉴진스의 메가스터디 광고는 재밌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뉴진스 멤버들이 조금은 어색한 모습으로 연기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데뷔 당시 멤버 전원이 10대였기에 공부와 수능을 걱정하는 학생의 이미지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뉴진스의 메가패스 유튜브 영상은 모두 합쳐 누적 조회수가 무려 5,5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뉴진스가 가진 하이틴 느낌이 학생들에게 제대로 통한 듯하네요. OIOI. 캐주얼 브랜드 오이오이 바이 OIOI에서도 뉴진스를 모델로 내세웠습니다. 뉴진스가 가진 매력과 OIOI 브랜드의 이미지가 잘 어울리는데요. OIOI 측은 뉴진스의 자연스러운 순수 매력과 함께 자신들만의 매력을 분명히 각인시키는 그룹의 정체성과 화제성이 브랜드 컬러와 부합한다는 판단에 뉴진스를 모델로 발탁하게 되었다고 말했죠. 그래서인지 뉴진스는 OIOI의 2022 FW 화보, 2022 겨울 화보뿐만 아니라 2023 SS 화보까지 공개했는데요. 뉴진스의 예쁜 모습에 많은 팬들이 구매를 하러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신한은행.
뉴진스는 통신사, 패션, 교육뿐만 아니라 은행 광고까지 했는데요. 신한은행이 새로운 뱅킹 어플을 선보이며 뉴진스를 광고 모델로 발탁했죠. 신한은행 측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이콘이 되겠다는 뉴진스의 이미지가 새로운 어플의 이미지와 부합하여 뉴진스를 광고 모델로 발탁하게 되었다고 밝혔는데요. 과거 은행들은 신뢰감을 주기 위해 무게감 있는 배우들을 모델로 기용했었지만 최근 새로움, 혁신과 같은 이미지를 위해 대세 아이콘들을 모델로 섭외한다고 하죠. 뉴진스를 광고 모델로 섭외한 신한은행은 디지털 분야 어워드인 N어워드 2022에서 디지털 미디어 and 서비스와 디지털 광고 and 캠페인 부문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LG전자, LG그램. 뉴진스는 LG전자의 인기 노트북 LG그램도 광고했는데요. 여기서 화제가 된 것은 LG그램 스타일 뉴진스 리미티드 에디션이었죠. 뉴진스의 캐릭터인 토끼가 그려져 있는 한정판 모델로 준비된 수량 200대가 무려 6분 만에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는데요. 249만원으로 판매된 LG그램 뉴진스 한정판 모델이 중고 판매 사이트에서 약 200만원이나 더 비싸진 가격으로 되파는 글들이 올라왔다는 것이죠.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 여전히 웃돈을 붙여 되파는 사람들이 남아있는데요. 이에 많은 뉴진스 팬들이 뉴진스 한정판을 더 판매해주길 원하고 있었습니다. 나이키. 뉴진스의 민지와 혜린이는 인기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의 A Feel for Every You 챌린지의 홍보 영상 모델이 되었는데요. 이 광고를 통해 민지와 혜린이가 건강을 위해 하는 루틴이 공개되었죠. 먼저 민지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유산소 운동인 러닝, 사이클, 스텝밀을 자주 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혜린이는 필라테스나 스트레칭처럼 호흡에 집중하는 운동을 즐겨한다고 하는데요. 잠들기 전에는 항상 몸에 에센셜 오일을 바르고 뭉친 근육을 풀어준다고 하죠. 그리고 10분 정도 영상을 찾아보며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준다는데요. 혜린이가 좋아하는 아이돌 일을 오래 잘하기 위해서 체력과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혜린이만의 루틴이라고 합니다. 많은 인기에 점점 더 바빠질 뉴진스 멤버들이 건강을 잘 챙겨가며 활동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올해 3월에는 뉴진스 멤버 전원이 나이키의 인기 신발 모델인 에어맥스 광고 모델이 되었죠. 굉장한 밀레니엄 감성에도 잘 어울리는 뉴진스 멤버들의 많은 팬들이 감탄했는데요. 뉴진스로 인해 다시 에어맥스의 시대가 올 것만 같네요. CARIN. 선글라스 광고를 찍는 뉴진스 멤버들도 굉장히 이쁘죠. 뉴진스는 아이웨어 브랜드 CARIN의 모델이 되었는데요. CARIN의 관계자는 뉴진스의 꾸밈없는 자연스러움, 향수를 일으키는 익숙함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뉴트로 컨셉 방향성과 잘 부합한다고 했죠. CARIN은 국내 전문 안경사 및 디자이너들이 모여 론칭한 브랜드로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멋있다는 디자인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뉴진스와 더욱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맥도날드. 뉴진스의 맥도날드 광고도 굉장히 화제가 되었습니다. 뉴진스의 팬이 그린 포장지 팬 아트 때문이었는데요. 뉴진스의 로고인 토끼 그림이 그려진 포장지를 가지고 싶은 팬들이 이 팬 아트에 낚여 맥도날드 맥크리스피를 주문했다고 하죠. 그 중에는 인기 유튜버이자 스트리머인 침착맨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두유람도 낚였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는 전용 포장지가 없다고 하죠. 아무튼 햄버거는 맛있었네요. 오렌즈.
뉴진스는 콘택트렌즈 브랜드인 오렌즈의 ambassador도 되었는데요. 뉴진스가 글로벌 아티스트로 가진 무한한 가능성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와 잘 어울려서 ambassador로 발탁되었다고 하죠. 이와 함께 화보도 촬영하여 뉴진스의 맑고 빛나는 눈을 보여주었는데요. 뉴진스의 맑고 청량한 이미지가 렌즈의 깨끗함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것 같네요. 리바이스. 드디어 뉴진스 그룹의 이름에 맞게 청바지 광고도 찍었습니다. 뉴진스의 팀명은 언제 입어도 멋스럽고 시대불문 모두에게 사랑받아온 청바지 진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죠. 이번에 뉴진스를 글로벌 ambassador로 발탁한 리바이스는 새로운 시대의 영원한 아이콘을 지향하는 뉴진스와 timeless, 즉 시대에 구애받지 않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리바이스의 정신이 닮았다고 말했는데요. 뉴진스도 이번 리바이스 ambassador 선정이 기뻤는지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청바지를 대표하는 동시에 미래를 내다보는 영원한 브랜드인 리바이스와 함께하게 되어 영광스럽고 감격스럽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브랜드뿐만 아니라 하니는 구찌와 아르마니 뷰티 ambassador, 민지는 샤넬 ambassador, 다니엘은 버버리 ambassador, 혜인이는 루이비통 ambassador로 발탁되어 명품 브랜드들을 홍보하고 있고, 뉴진스는 서울특별시와 서울패션위크의 홍보대사로 서울을 알렸으며 한국공예디자인 문화진흥원과 함께 한지의 매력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뉴진스의 놀라운 인기에 앞으로도 수많은 브랜드들이 뉴진스를 모델로 내세우기 위해 노력할 것 같은데요. 팬들이 온 세상이 뉴진스다라고 장난삼아 말할 정도로 데뷔 1년도 되지 않아 이렇게 많은 광고를 찍은 뉴진스. 앞으로 뉴진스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뉴진스가 찍은 광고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뉴진스가 찍었으면 하는 광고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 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 Y였습니다. 안녕!